안녕하세요. 유픽입니다. 오늘 9월 3일 주식시장은 코스피 0.23%, 코스닥 0.25%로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전반적으로 강보합 흐름을 보였지만 테마주 중심으로 뚜렷한 강세와 약세가 갈렸습니다. 오늘의 주요 상승 테마, MLCC 업황 개선 기대, 삼화콘덴서가 장중 20%대 급등, 종가도 큰 폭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삼성전기 역시 45% 상승하며 전자부품 업종 전체가 힘을 냈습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전기차 수요 회복 기대가 업황 개선 전망을 키운 결과예요. 신재생에너지, 우리기술이 20% 넘게 폭등했습니다. 이유는 공공주도형 해상풍력 사업에 선정됐다는 뉴스 때문이죠. 정부 정책 모멘텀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풍력 태양광 섹터가 동반 주목을 받았습니다. AI 보안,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은 LG이노텍 유상증자 참여 소식에 10% 넘게 상승. 샌즈랩도 롯데카드 해킹 이슈로 보안 강화 기대가 커지며 6%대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상한가까지는 아니었지만 AI와 보안이라는 키워드가 다시 부각된 하루였습니다. 바이오, GI이노베이션은 면역항암제 임상에서 완전관해가 확인되며 강세. G2G바이오는 글로벌 협업 확대 기대감으로 급등했습니다. 오늘 바이오주는 신약 성과와 협업, 모멘텀으로 투자자 관심을 집중시켰습니다. 카지노 소비, 파라다이스는 6%대 상승했습니다. 중국 국경절을 앞두고 VIP 관광객 증가 기대가 반영된 거예요. 소비 회복과 중국 특수가 맞물리며 카지노 테마가 힘을 받았습니다. 오늘의 약세주, 카카오페이는 교환사채 발행으로 인한 오버행 우려가 커지면서 약 마이너스 10% 급락했습니다. 카카오는 김범수 창업자 재판 리스크에도 엿새 만에 소폭 반등했지만 상승폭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오늘의 핵심 포인트. 첫 번째, 업황 개선 기대 MLCC 대표주 강세. 두 번째, 정책 모멘텀 해상풍력 신재생에너지 폭등. 세 번째, AI 보안 이슈 해킹 사건으로 보안 섹터 재부각. 네 번째, 임상 성과 바이오주 급등. 다섯 번째, 중국 국경절 특수 카지노 소비 관련주 상승. 여섯 번째, 반면 카카오페이는 오버행 리스크로 시장의 경계심을 확인시켜줬습니다. 정리하면 오늘은 정책 수혜주와 업황 개선주가 시장을 주도했고, 특히 신재생에너지 MLCC 바이오 보안 테마가 강하게 부각됐습니다. 내일은 이 흐름이 어디로 확산될지, 또 카카오페이의 반등 가능성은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오늘도 유픽과 함께 시장을 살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도 함께해요.